물타기 없이 평단가 낮추는 꿀팁. 방금 개쩌는 거 발견함. <laughs> 다 팔고 다시 사면 평단 낮아지. 이걸로 마이너스 다 회복했다. 환장하겠네. 자, 이거 <laughs> 댓글 볼게요. 이거 고급 기술임. <laughs> 헛소리 말고 잠이나 자라. 천재인데 헐 진짜 되네 쩐다. 컥. 수수료가 너무 저렴하긴 하지. 메리츠에 사면 공짜임. 공짜요? NL, NPL 하는 처하느라 <laughs> 힘들지 형. 나 지금 이걸 보고 불화를 탁 침. 그거 치면 아파. 난 사실 없어서 안 아파. <laughs> 미친 여자도 이러더지. 세금도 절약. 형이 좋은 거 알려줬는데 쪽지로 커피라도 쏴봐. 쏴. 한국자산관리공사 예전에 한번 일하고 싶던 기관이었는데, 이게 주식이 그래요. 매도해서 매도한 금액으로 <laughs> 다시 사면은 안 되죠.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물을 타야 돼요. 그냥 다른 계좌를 만들든지 해서 물을 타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내가 고점에 섰다라고 자기 객관화하고 기다리면 다시 돌아옵니다. 기다리시면 될 거예요.